태국에 도착했는데 제가 감기 몸살에 걸렸네요. 살려주시라요. 태국은 너무 지금 뜨겁네요. 근데 일단 밥 먹고 오늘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팡하 안녕하세요. 오늘 상태가 너무 안 좋죠? 감기도 지금 너무 심하고 막 얼굴도 다 뒤집어지고 지금 아주 상태가 아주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오늘로써 태국에 온 지 2일차인데요. 원래 있던 일정 다 취소하고 오늘은 밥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난 분명히 똠양꿍을 시켰는데 하얀 게 나왔어요. 아, 근데 똠양꿍이에요. 돼지고기 볶음 국수도 같이 시켰어요. 와, 근데 이거 안 빨간데 진짜 너무 시원하다. 이게 120바트니까 한 5,000원 정도 되죠? 치킨 똠양꿍 시켰어요. 단백질 먹으려고. 근데 여기 들어있는 이 버섯이 진짜 맛있어요. 버섯이 막 수제비처럼 야들야들해요. 이거는 면은 맛있는데 간이 조금 이상해. 뭔가 살려봐. 더 이상해졌어. 간장 베이스인데 약간 뭔가 간장이 진짜 오래돼갖고 약간 상한 듯한 그런 맛? 180바트, 대략 한 8,000원 정도 되는 식사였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태국이 음식이나 이런 물가는 사실 동남아에서도 비싼 편이긴 한데 택시비가 진짜 비싸요. 맛있는 밀크티나 먹을까요? Thank you. 태국 돈은 10바트, 5바트는 동전이고 그 외가 지폐였군요. 한 1,500원 정도 되는 밀크티 진짜 맛있네요. 나 일로 오려고 한 게 아닌데. 그래서 how much per person?
Down 200 baht one person ticket one day ค่ะ
여기가 시리나 국립공원인데 그 5시 이전까지는 성인은 200바트래요. 근데 5시 이후는 무료니까 그냥 이거 5시 이후에 오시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나이양 비치랑 나이손 비치 그리고 불상 이거 그리고 요런 거 볼 수 있어요. 이거 그냥 얼음이 가득이지 이 밀크티는 양이 얼마 안 돼요. <laughs> 이거 세 모금이면 끝날 밀크티였어. 아주 감기 몸살이 제대로 걸렸어요. 진짜 어제는 진짜 손 하나 까딱하기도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12월 31일, 1월 1일, 1월 2일까지 다 거의 모두가 휴무예요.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배달시켰는데 배달도 막 1시간 뒤에 취소돼가지고 막 그래갖고 겨우겨우 먹고 막 약 먹고 자고 했는데 오늘 좀 나아요. 아프지 말아요. 모두 아프면 안 돼요. 아, 약국 겁나 멀어. 이게 약국입니까? Runny nose and fever and headache and muscle ache.
One tablet three times a day every 6 hours.
Maybe I just wanna buy this one.
80 บาท
가서 약 먹고 쉴게요. 투어 가요. 투어 가요. 제발 투어 가요. 내일 시밀란 투어 갈 거란 말이에요. 요구르트가 1,000원, 뭐 1,200원 이래서 이거 큰 거 하나 사려고요. 뭐 25박. 신기한 거는 여기 보면은 11시부터 2시 및 5시부터 12시 사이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술을 구입할 수 있는 시간이 따로 있어요. 아, 우리나라 요구르트랑 아주 똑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 잘 회복하고 내일 활기찬 모습으로 만나요.
Infatti ho detto, a un certo punto ho detto meglio che va.
<laughs> 이제야 휴가 온 기분이 나네요. 죄송해요. 얼굴이 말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저는 지금 투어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6시 50분에 저를 픽업하기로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와, 밤새 진짜 1시간인가 2시간인가 밖에 못 잤어요. 아니, 제가 감기 걸린 것도 도미토리에서 지내니까 자꾸 에어컨을 온도를 올리면 누가 내리고 누가 내리면 내리고, 여기는 아예 온도가 정해져 있어요. 25도로. 근데 너무 추운 거예요, 그게. 감기가 나을 생각을 안 하네. 나 오늘 좀 나아질 줄 알았더니 너무 추웠어요, 간밤에. 여러분들은 여기 오시면은 그냥 돈 더 많이 내고 좋은 숙소에서 주무세요. 아니야, 내 차 왔다.
아니야?
시밀란 한나리.
Yeah, Annalino.
Thank you.
와, 밴 되게 좋다. 와, 엄청 화려. 여기서 시밀란 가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릴걸요? 이게 푸켓의 북쪽에 있다 보니까 남쪽에 있을수록 이동 시간이 너무 길어요. 뭐 공항 가까운 근처 쪽이나 북쪽에 계실 때 투어를 하시는 게 좋고, 지역 이동을 하실 때 픽업 위치랑 drop 위치를 다르게 설정을 하시면은 그 택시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1시간 정도 걸렸네요. 도착했습니다. 여기 선착장이에요. 아, 한나리.
ฮานาลีโอเค one people อันนี้ค่ะ โอเค right your name
Yeah. Yeah. Yeah.
Your own, your country.
เอาเลยเอาเลยสามได้50 บาทนะเออตัวที่สามได้50 บาทนะ
이게 뭐야? 아, 여기서 아침밥 먹으래. 핀 빌리는데 600바트, 그리고 타월 빌리는데 100바트 보증금 있어요.
Okay, fin deposit. Okay, cash.
어, 일단 here. 핑크 두경.
Okay. Deposit 400.
아, 400.
Yeah, you come back. I return for you 300 baht.
아,
Foreign 100. You okay?
그리고 보증금이 300바트. Thank you. 이거 여기 선착장에 맡기면 된대요, 짐. Can I keep my luggage here? Can I keep my luggage here? Yeah. Thank you. 여기 안에 1,000불 들어있는데. 저 안에 1,000달러 정도 있는데요. 맡기고 가보겠습니다.
My name is Guang. I gonna be your guide. Puyong, Payan, Payang, Miang, Ha, Ho, Payu, Similan, Bangu. Did you remember that?
Yeah.
No, of course. We're gonna call by the number. The island number 1, 2, 3, 4, 5, 6, 7, 8, and 9. It's more easy, right? Our program, we have 4 stops, 2 stop on the beach, 2 spot snorkeling. Because
팔찌마다 행성지가 정해져 있어서 이 그룹을 따라다니면 돼요.
Come here. Go tell me.
여기서 사진 찍네요. 왜 찍는 거지? สวัสดีค่ะ. Morning. 아, 5m에서 이거 볼 수 있네요. 5m에서. Okay, I go this way. Thank you. 자, 이제 올라가 봅시다.
Народ прибавилось женщин.
신발을 꼭 신고 오세요. 걸어서 5분도 안 걸립니다. 너무 걸어서 5분도 안 걸려요. 너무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돛대바위인데 정체가 엄청 심하죠? 여기가 사진 찍는 spot인데 이렇게들 찍거든요. 전 패스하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네요. 어차피 전 찍어줄 사람도 없어. 이게 세일락이라고 돛대바위예요. 여기는 진짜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뭐 연인들이나 이렇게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아름다운 섬입니다. 저렇게 아름다운 빛깔의 바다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시리.
오, 막 차갑지도 않고 딱 좋아. 가까이서 보면 더 무섭게 생겼어. 아유, 잠깐만.
아주 잘 먹었습니다. 간단한 평을 하자면은 열리는 기간이 정해져 있는 보호된 섬인데 그만큼 깨끗하고 이쁘면서 다 좋은데 단점은 사람이 너무 많고 다이빙 시간이 은근 짧아요. 다이빙을 두 번 하는데 각각 30분도 안 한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웠고 나머지는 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바다가 진짜 예뻐요. 근데 생각보다 어종이 그렇게 많진 않고 물고기 양도 그렇게 많진 않았다. 그치만 정말 무슨 터키의 어떤 섬을 보는 듯한, 정말 다른 세상에 있는 섬을 보는 듯한 아름다움이었습니다. 여기서 만난 한국 분들이 얘기해 준 건데 피피섬 같은 경우는 약간 산과 그런 느낌이라면은 여기는 진짜 바다, 돌 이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진 보니까 훨씬 여기가 물이 맑고 예뻐요. 바다 느낌이 진짜 낭낭해. 피피섬도 그만의 아기자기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피피섬은 그 배에서 찍는 그 인증샷 있잖아요. 사람들 많이 찍는 거. 그거 많이 찍고 섬마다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고 다이빙은 한 번밖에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갈지 말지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부담스러워요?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익숙해질 때 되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그래서 여기서 3시 20분까지 쉬다가 이제 나가면 돼요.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갔던 뭐 호핑 투어랑은 조금 다르고 조금 더 전문적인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섬을 많이 신경 쓰고, 아니 여행객들이나 태국 사람들 모두 다 이 섬을 사랑하는 게 느껴집니다. 저는 좀 회복하고 다른 투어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ค่าส่งเข้ามา
진짜 바다로 다 탔어. 다 젖었어.
파파라치 것이다. Return to you and we towel to you. Thank you.
러브안다만. 대충 먹을게요.
อ๋อตะวันนาอ๋อ
이렇게 오늘 투어는 끝이 났습니다. 저는 이제 공항 근처에서 파통으로 넘어가요. 지역 이동할 때 이런 투어를 이용하면 택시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점.